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힌둥힌둥이님께서 보내주신 어, 문제 당첨 후기를 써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문제를 맞춰서 어, 당첨이 돼서 어, 보내주신 거고, 저를 위해서 일단 오백십 원을 등납해 주셨습니다. 일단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어, 서류 봉투에 담아서 왔고요. 이렇게 앞에는 주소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테이프로 마감도 해주셔서 정말 안전하게 찢어짐 없이 잘 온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주문품이 디아이와이였거든요. 디아이와이 두 개가 보내준다고 하셨는데 으악. 그걸 풀로 한 번 더 마감해 주신 것 같아요. 잘 안 뜯어지네요. 어머, 죄송합니다. 요 위에를 뜯도록 할게요. 제가 이쁘게 뜯지 못해서 일단 안에는 요렇게 안 보이죠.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보내주신 거지요? 일단 요렇게 왔어요. 에이, 소소한 덤이랑 같이 온다 했는데 너무 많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일단 요런 지퍼백에 담겨서 왔습니다. 일단 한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런 마테로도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푸짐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한 번 더 이중 포장을 해주셔서 정말 안전하게 온 것 같아요. 그 마테는 나중에 제가 소장을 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연어 스테이크 디아이와이 여기 보시면 made by 힌둥힌둥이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체크리스트, 연어 야채 토핑, 우레탄 수제 접시, 데리야끼 소스 두 개, 석가판 이쑤시개 이렇게 해서 들어있습니다. 정말 이쁘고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그다음엔 학교 급식 세트 디아이와이. 힌둥힌둥이님께서 마찬가지로 만드신 거고, 얘는 되게 구성품이 알차네요. 이렇게 급식반, 장어조림, 야채 샐러드, 감자조림, 파스타면, 치즈번, 스파게티 토핑, 목공불, 개인 준비물 레진. 네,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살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구성품이 많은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 급식판도 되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학교 급식 세트 이렇게 해서 디아이와이 두 개가 있고요. 얘네들이 주 물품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덤인 것 같은데 극소 덤이 아니고 완전 완전 많이 보내주셨는데 일단 되게 이 지퍼백이 되게 예쁜 것 같네요. 네, 일단은 식용 가능한 케이크 데코. 오, 이렇게 진짜 많이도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케이크 데코 할 때 쓰는 것 같은데 이게 그 미니어처 만들 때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 얘는 튀김 표현제 가루인 것 같아요. 음, 되게 색깔이 이쁘네요. 이것도 잘 쓰도록 할게요. 얘도 튀김 표현제. 얘는 제가 많이 쓰는 표현제 색깔이랑 비슷한데 정말 대량 보내주셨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잘 쓰도록 할게요. 정말 두께죠. 두께가 진짜 푸짐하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다음에는 토핑들인 것 같은데 제가 없는 토핑들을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일단 얘는 라임 토핑인데 제가 있는 토핑인데 또 이렇게 새 걸로 보내주셨습니다. 어, 음, 초점이 안 잡히네요. 그 다음에 얘는 감 토핑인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없는 토핑인데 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완전 완전 잘 쓰도록 할게요. 얘는 사과 토핑인 것 같은데 얘는 제가 작은 건 있는데 큰 건 없어요. 되게 크거든요. 이게 일반 토핑이면 요 정도. 되게 큰데 제가 이건 없는데 진짜 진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거의 이거 다 새 거로 보내주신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토핑인데 수제 토핑인 것 같기도 한데 수제 토핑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근데 얘가 지금 약간 하자가 있어서 근데 어쨌든 이런 토핑도 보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핑 네 스틱이랑 튀김 표현제 두 개, 신용 가능한 케이크데코, 그 다음에 이렇게 디아이와이 이렇게 두 개 해서 총 이 정도 보내주셨고요. 정말 정말 나눔도 아니고 그냥 당첨된 건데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후기는 카페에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